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제샘TV의 황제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펜은 칼보다 강하다 또는 문무에 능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뭐 유식하다 무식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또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실은 공부라는 것은 평생 공부를 하는 겁니다. 저는 운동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 제가 초등학교 7살 때서부터 이제 특공무술이라는 거를 이제 공수부대에서 배우면서 뭐 총 쏘는 법, 뭐 칼 쓰는 법, 뭐 기타 등 뭐 장비 쓰는 방법, 기타 호신술, 그리고 뭐 이제 사람 제압하는 방법, 또 사람 죽이는 방법, 뭐 이런 거를 이제 공부를 하기도 하고, 또 이제 운동을 하면서 뭐 이것저것 하면서 약간 공격적인 무술 형태를 많이 이제 하다가 운동을 이것저것 많이 했죠. 그러다가 이제 뭐 조폭들도 가르친 적도 있었고, 뭐 하여튼간 제 나름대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무술을 하다 보니까 또 제가 나름대로 최정권도라는 무술을 공격과 수비 형태로 만들어서 또 만들었었고, 또 이제 그 최정권도를 또 이제 보급시키기 위해서 노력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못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인생에 있어서 정말 억울한 일을 한번 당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제가 이제 굉장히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할 때였어요. 근데 제가 믿었던 부분에 대해서 어떤 굉장한 엄청난 배신을 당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나한테 유해를 가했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현실화 시키려고 준비를 했어요.
근데 내가 정말 너무 억울했거든. 너무 억울했거든. 그래서 내가 걔네들을 다 죽이고 나도 죽자라는 마음으로 그 계획을 다 세우고 장비 챙겨서 죽이러 간 거야. 근데 그때 이제 그걸 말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제 딸이에요. 모든 준비를 하고 걔네들 다 죽여버리고 나도 죽으려고 했었거든. 너무 억울해가지고. 근데 그때 우리 딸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계획을 다 취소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부터 운동을 안 했어요. 아, 정말 이 운동이라는 게 정말 무섭구나. 내가 심신의 단련을 위해서 이 운동을 시작한 건데 내가 누군가를 정말 죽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정말 만약에 그때 제 딸이 아니었으면은 저는 아마 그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저도 죽거나 아니면 깜빵에 들어갔었겠죠. 그래서 제가 제 딸을 볼 때마다 생명의 은인이라고 그래요. 네. 생명의 은인이라고. 이게 운동의 단점이 사람이 어떤 극한의 한계에 올라가면은 이성을 잃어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오늘의 이야기의 어떤 그런 부분은 뭐냐면은 이게 우리나라는 문관이 있고 무관이 있잖아요. 쉽게 말해서 문관이라는 것은 행정을 하는 공무원이고 무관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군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군인은 전쟁에 있어서 무조건 필요하죠. 그렇죠? 군인은. 근데 군인의 장점은 전시에 활용할 수 있다는 거지, 군사력으로. 단점은 맨날 죽이는 거 가리키고 총 쏘는 거 가리키다 보니까 이 항상 이 정신적 게이지가 많이 약간 뭐라 그럴까, up돼 있어. 그게 어떤 특정한 데미지를 입어버리면 그거를 풀어버린단 말이야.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의 쿠데타를 일으켰던 뭐 장군, 기타 이런 사람들이 그랬던 것 같아. 저도 그렇게 됐었었고. 오늘의 주제는 펜은 칼보다 강하다는 말을 왜 하냐면, 이 자기의 운동신경과 체력적인 걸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정상적일 때는 상관이 없거든. 근데 내가 지나칠 정도로 억울하거나 분하거나 그러면 내가 이성을 잃어버리는 거야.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마 그 전에 우리나라 쿠데타를 일으켰던 무관들이 아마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너무 억울했거든, 내가 그때. 제가 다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제 딸이 아니었으면 다 죽였을 거예요. 근데 제 딸이 저를 말려준 거야. 그래서 저는 항상 제 딸한테 저한테 제 생명의 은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군인이 또는 너무 무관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문무, 펜과 칼을 같이 겸할 수 있는, 응? 아무리 큰 엄청난 데미지를 얻는다 하더라도 적을 향해 총을 쏴야지 아군을 향해 총을 쏘는 그런 역사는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문관이나 무관 모두가 문무에 능해야 되는 거야. 내 자신의 그 마인드 또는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어떤 데미지가 오더라도 국가에 대한 애국심, 그런 걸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 나를 잃어버리지 않는, 바보 같은 선택을 하지 않는 그런 문무에 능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즘 뭐 육군사관학교 교육 내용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여러분들 역사를 바로 알고 진실을 알고 그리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공부라는 것은 평생 하는 거예요. 평생. 평생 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좀 또라이 같은 애가 하나 있어가지고 좀 한 7년 정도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와, 진짜 어제는 죽여버리고 싶더라고요. <laughs> 진짜로. 근데 어제 진짜 참았어요. 참았어요. 네. 평화를 위해서 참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 신체적으로 너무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항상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항상 그 뭐라 그럴까, 그걸 잘 컨트롤 해야 될 것 같아. 대한민국 군인들도 문무에 능한 사람, 너무 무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문무, 지식과 이 육체적인 활동을 두루두루 겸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대한민국의 군인, 그 어떤 데미지를 입어도 국가에 충성하는 그런 훌륭한 군인이 앞으로 나왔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그런 군인에 대해서 존경과 사랑과 아낌을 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대한민국의 군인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두 명의 장군을 좋아합니다. 첫 번째 장군은 이순신 장군님은 말할 것도 없죠. 음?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강감찬 장군님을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면 이순신 장군님하고 강감찬 장군님에 대해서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분의 공통점은 문무에 능했다는 거예요. 무에만 능한 것이 아니라 문무, 지식과 그리고 전쟁에 대한 그런 부분이 능했기 때문에 그 어떤 데미지를 입어도 국가에 충성했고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훌륭한 대한민국의, 아니 우리나라의 최고의 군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힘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힘을 나라를 위해서 또는 누군가를 위해서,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나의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대한민국의 군인을 길러야 되고요. 그래야지만 또 우리가 아시아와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대한민국이 될 수 있는 기반이 쌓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에는 굉장히 다양한 사람도 있고 또 다양한 일도 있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나를 잃어버리지 마세요. 나를 잃어버리지 않으면 절대로 절대로 아무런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나를 내가 꽉 잡고 있으면 나는 앞으로 전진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나를 잃어버리는 순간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집니다. 우리 흔히 멘탈이라고 하는데 멘탈이 무너지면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 멘탈 꽉 붙잡으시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빨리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보내야 될 것 같고, 그 관련된 사건에 대한 부분도, 와이프에 대한 부분도 정당한 재판, 공정한 재판으로 처벌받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 우파와 그리고 이제 여당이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선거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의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이라는 것은 무조건 아낀다 그래서 그 돈을 지키는 게 아니야. 돈이라는 것은 돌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어려울수록 내 자신에 대해서 투자를 해야 돼. 어렵다고 꽁꽁 싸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지금 전체적으로 정부가 지금 모든 예산을 삭감하고 있는데 이건 정말 큰 실수하고 있는 거야. 이건 나락으로 떨어지는 첫 번째 길이야. 어려울수록 더 활성화시켜야 돼. 그래야지만 개인도 살고 기업도 살고 국가도 사는 거예요. 이 세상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밤의 황제로서 27년 동안 일을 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봤겠어요. 응? 이 밤의 문화가 활성화돼야지만 우리나라의 경기가 돌아가는 거예요. 밤의 문화가 죽었다는 거는 이제 게임 끝났다는 소리야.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돼요. 적극적인 투자. 어려울수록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더 활성화시켜야 돼. 그게 우리나라가 지금의 현재의 경기 침체에 대한 해답이에요.
하여튼 오늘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펜은 칼보다 강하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앞으로 나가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문무에 능한 대한민국의 군인을 만들자 라는 취지에서 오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요즘 전체적으로 많이 경기도 어렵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버티는 게 이기는 거예요. 제가 언제든지 항상 말씀드렸죠. 잘 나가는 것보다는 버티는 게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6.25도 이겨낸 우리 대한민국의 훌륭한 국민들입니다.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우리 우파와 그리고 여당이 힘을 합쳐서 빨리 윤 대통령을 빨리 내려야 돼요. 끌어내리고 그리고 새로운 훌륭한 대통령을 다시 세워서 지금의 상황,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다시 화이팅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황제샘TV의 황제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